야,
야,
야, 너도 할 수 있어.
너도 할 수 있어.
너도 할 수 있어. 스마트한 놀이. 안녕하세요. Spike Prime을 활용한 로봇 코딩을 통해 physical computing에 대해 소개할 교사 한승환입니다. 소프트웨어, 인공지능과 같은 도구들이 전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 요즘 코딩에 관심이 생긴 친구들이 많을 거라 생각됩니다. 앞으로의 시대에선 코딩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구현하고 이를 바탕으로 성공을 이루는 시대임은 분명합니다. 이렇듯 자신의 생각을 코드로 표현하고 실행해보는 활동이 많이 필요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Spike Prime을 활용한 로봇 코딩, 제원과 기본 앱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Spike Prime은 Mindstorm, WeDo 시리즈 다음으로 나온 레고 Education 제품입니다. Mindstorm으로 대표되는 physical computing 교구 시리즈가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모두가 바뀐 새로운 시리즈로 이천이십 년 상반기에 출시되었습니다. 벌써 햇수로는 오 년을 맞이한 이 교구는 레고 테크닉 브릭에 smart hub, 모터 등을 얹어 다양한 형태를 만들고 그 안에 소프트웨어를 제작해서 넣을 수 있는 교구입니다. 소프트웨어 제작에 쓰이는 컴퓨터 언어로는 텍스트 코딩의 대표 언어인 파이썬, 스크래치 기반의 블록 코딩 언어, 아이콘 형태의 언어로 코딩할 수 있습니다. Spike Prime은 한 개의 smart hub에 입출력 단자가 여섯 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 안에 스피커, 삼 축 자이로 센서, 오 곱하기 오 엘이디 매트릭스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액추에이터 역할을 하는 모터는 large 모터 한 개, medium 모터 두 개가 들어있습니다. 센서의 경우 힘 센서, 초음파 센서, 컬러 센서 세 가지 센서가 기본 세트에 들어있습니다. 이를 이용해 다양한 외부 환경을 측정하는 sensing 활동도 가능합니다. 테크닉 브릭을 바탕으로 다양한 구조물을 만들 수 있으며 풍부한 자료를 통해 창의적인 making 활동이 가능합니다.
먼저 Spike Prime을 이용하여 여러가지 활동을 하려면 소프트웨어를 작성하는 방법을 알아야 합니다. 이때 사용하는 소프트웨어는 레고사에서 제공해주는 정식 소프트웨어로 스파이크라는 앱이 있습니다. 스파이크는 현재 앱 형태로 앱스토어, 플레이스토어, 엠에스 스토어에서 제공되고 있으며 또는 공식 홈페이지 다운로드 센터 링크를 통해서도 앱 또는 설치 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또는 웹상에서 바로 앱과 같은 형태로 코딩 작업을 하고 조립도를 살펴보는 등의 학습 자료를 볼 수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렇게 관련 앱을 설치하고 실행시켜서 화면 구성을 살펴보게 되면 상단의 앱의 버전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현재 이십사 년도 일월 기준으로 최신 버전은 삼 점 영 버전입니다. 하지만 기존의 많은 자료들이 이 점 영 버전에서 작성된 부분이 있어 만약 내가 이 점 영 버전에서 작성된 자료를 활용하고 싶으시면 스파이크 레거시라는 앱을 설치하셔야 하며 스마트 허브의 펌웨어 버전도 이 점 영 버전으로 낮춰야 합니다. 하지만 현재 펌웨어를 삼 점 영 버전으로 업데이트한 상황이라면 다운그레이드 할 때 크롬 기반의 크롬 오에스나 맥 오에스를 활용하여 다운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저는 스파이크 삼 점 영 기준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 화면으로 들어가시면 Essential 또는 Prime 중 선택하라는 화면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사용할 Prime을 선택하시면 Spike Prime을 활용한 조립도, 교육 자료를 보실 수 있습니다. 혼자 학습하시는 분들에게 제공되는 시작 자습서 활동을 보시면 허브 제어, 모터 제어, 센서를 제어하는 방법이 제공되고 있어 학습 안내를 보면서 따라해 볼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습 단원은 총 여섯 개의 단원, Invention Squad, Kickstart Business, Life Hack, 에프엘엘 경진대회 준비, Training Tracker, 복충 수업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각각의 단원 속 주제마다 수업 주제와 관련한 영상과 필요한 코딩 지식에 대한 자료들이 제공되고 있어 따라 만들기만 해도 쉽게 Spike Prime을 제어하는 지식을 쌓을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충분한 지식이 쌓였을 경우 에프엘엘 경진대회 단원에 있는 활동을 해보길 권해드리며 에프엘엘 경진대회를 준비하는 초보자들에게 충분한 학습 자료를 제공하고 있으니 이를 해봄으로써 에프엘엘에서 주로 하는 미션의 유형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학습자 수준이 높은 경우 다양한 코드를 활용한 창의적인 창작 활동을 위해 새 프로젝트라는 바로가기 메뉴를 홈 화면에 바로 배치해 두었습니다. 이를 눌러보게 되면 아이콘 블럭, 단어 블럭, 파이썬 코드와 같이 수준에 맞춰 코딩 활동을 위한 언어들을 제공하고 있어 자신의 수준에 맞는 언어를 선택하여 코딩 활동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Spike Prime 연결 방법은 유에스비를 이용한 직접 연결과 블루투스를 통한 무선 연결 방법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노트북, 태블릿, 데스크탑과 같은 다양한 디바이스를 이용해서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앱을 이용해 코드를 작성 후 이를 허브에 넣는 방법으로 다운로드, 스트리밍 모드 두 가지 방법으로 코드를 허브에 넣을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모드의 경우 완성된 코드를 파일 형태로 만들어 허브에 집어넣을 수 있는 것이며, 코드를 다운로드 했을 경우 유에스비나 블루투스 연결이 끊어져도 코드가 작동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 매번 코드를 수정했을 경우 업데이트된 코드를 매번 확인하고 다시 넣어줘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스트리밍 모드의 경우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코드를 전송해주며 그때그때 코드를 수정해서 실행시켜도 그 내용을 반영하여 실행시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도 노트북이 멀리 떨어진 상황에는 구동을 시킬 수 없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오늘은 Spike Prime이라는 교구를 활용하여 혼자서 코딩하는 방법에 대해 배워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Spike 웹앱 사용법, 기본 모델 조립 및 코딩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